자, 그러면 일단 지난번에 우리 확인 못했던 학생부터 나와서 확인을 하겠습니다. 천천히 해야 돼. 천천히. 둘. 자, 지우 됐어요. 그렇지. 다인이 그만. 별은 아니지만 여기 있습니다. 오케이, 됐습니다. 자, 오늘은 코어 이 단계 데드버그 동작입니다. 데드버그는 말 그대로 데드. 데드가 무슨 뜻이야?
죽은.
죽은, 버그 뭐야?
벌레.
벌레. 벌레 죽으면 어떻게 되는지 아니?
벌레 죽으면
어, 뒤집어져.
뒤집어서 이렇게 막 엄청 힘들어요.
뒤집어지고 손, 손발 어떻게 되니? 어, 위로 돼요. 그 자세를 하는 거예요. 우리 bird dog 자세 있지? 그거를 그냥 누워서 한다고 생각합니다. 발이 이것도 아니에요. 이렇게 분명히 있을 거야. 이, 이것도 있어. 항상 구십 도. 이것도 구십 도. 발이 이렇게 떨어지는 학생이 있어. 이것도 아니야. 구십 도. 알겠니?
네.
그 다음에 머리도 그냥 편하게 이렇게 대세요. 어, 아주 편해요. 그 다음에 팔도 구십 도. 막 이것도 아니고 이것도 아니고. 근데 여러분들 처음에 그냥 하라고 하면 허리가 이렇게 붕 뜰 거야. 여기에 방울토마토를 하나 넣었어. 그 다음에 여기다가 이렇게 꾹 터친다고 생각해.
아이고.
이게, 이게 풀리는 순간 어떻게 돼요?
몸이
코어가 풀렸다는 거야. 어, 숨을 이렇게 들이마시면서 이렇게 꾹 눌러줘. 여기다 수건을 하나 넣을 거야. 그 다음에 선생님이 옆에서 이렇게 당길 거야. 근데 만약에 풀렸어. 그러면 이렇게 훅 빠지겠지. 선생님이 만약에 이렇게 코어에 힘을 딱 주고 하면 잡아당겨도 안 빠져. 한 발 이렇게 쭉 뻗어. 근데 이때 당기면 풀려야 돼, 안 풀려야 돼?
안 풀려요.
무릎발 멀리. 그리고 여기도 멀리. 그대로 있어. 선생님 떨리는 거 살짝 보이니?
네.
코어에 힘이 주고 있다는 거야, 지금. 열 개 할 거야. 열 개 하는 동안 선생님이 잡아당기는데 빠지면 바로 탈락.
맞아.
같이 잡아당긴다고 시작.
네, 재밌다.
들리지 않게. 들리지 않게. 어, 그렇지. 이때 여기가 막 손이 통과되면 안 돼. 이렇게 여기 있어. 다시 잡고.
최근엔 듯한데 예전
시작. 그렇지. 더 팔 더 귀엽고 더 더 세게 당겨봐. 예, 애들 안 끌려오야, 안 끌려와야 돼, 안 끌려와야 돼, 이렇게.
쌤, 제가 당겨도 되겠습니까?
자.
유니폼. 에이씨. 신발? 신발 이게 신발.
뭘 것 같아, 얘들아? 너희한테 지금 필요한 거야.
운동복, 운동복. 아, 요가 저희 저 잠깐 색깔.
주세요.
아, 야, 예뻐, 야, 예쁘다.
와, 예쁘다.
가져가세요.
이야.
자, 오늘 선생님 뭐 한다고 했었죠?
대 데드버그.
데드 버그를 할 겁니다. 지금 시작. 하나,
어, 빠진다 빠진다.
열,
우와.
이유는 중간에 다리가 이렇게 꺼지고, 그리고 발이 이렇게 펴졌다가 막 이렇게 되고, 그 팔이 이렇게 펴졌다가 쭉 위로 펴져야 돼. 잘했어요, 그래도. 하나, 천천히.
잘한다 잘한다.
어, 안 빠져요. 떨어지지 않게. 열. 은지 통과. 오, 자세 좋아요. 둘, 셋. 어, 다원 이따가 와서 별 가지세요.
다원아.
첫 별입니다.
와.
아홉. 자, 탈락.
숨 쉬어 숨 쉬어. 근데 이게 동작이
그렇지. 열.
오케이.
근데 도윤이 잘했다. 이거 아예 안 빠진다, 도윤.
마지막 하나 천천히.
열.
잘했어. 잘했어.
아슬아슬하게 통과. 다음. 별 자세야, 별 자세 지금. 둘. 별 자세야, 이거. 그만. 자, 별입니다.
와.
합니다. 이 자세만 가면 돼. 셋. 빠졌어요. 탈락. 장난이에요.
아 깜짝아.
통과예요. 별. 셋. 쭉. 자, 서진이 탈락.
직각 다리 직각.
자, 그만. 통과.